현상학의 이념 저자 에드문드 후설. 오늘은 에드문드 후설의 저서 현상학의 이념을 알아봅니다. 현상학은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경험하고 인식하는지에 대한 학문으로, 저자는 우리가 눈으로 보거나 손으로 만지는 것들, 즉 현상들을 통해 세상을 이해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이 현상들을 가능한 한 가장 순수한 상태로 관찰하고자 했죠. 이를 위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이나 믿고 있는 것들을 잠시 잊어버리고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현상을 관찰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것을 환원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사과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우리는 빨간색, 둥근 모양, 달콤한 맛 등을 떠올리죠. 하지만 현상학에서는 이런 사전 지식을 잠시 뒤로하고 사과 자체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만을 관찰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는 사과를 더 깊이 있고 새롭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후설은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세상을 경험하는 방법 자체를 더 잘 이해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이것이 철학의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생각했고, 현상학을 통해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감사합니다.